박수!
아, 네.
<laughs> 저희 스튜디오에 벌써 이렇게 딱 모셨습니다.
네.
깜짝 놀라셨죠? <laughs> 우리 견우와 직녀이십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견우와 아, 반갑습니다.
직녀입니다.
네, 붉게 물든 단풍처럼 이렇게 곱게 또 이렇게 멋지게 맞춰 입고 오셨습니다.
네, 네.
예, 얼마 만에 뵙는 거예요, 저희? 예.
한 2개월.
아, 그러셨어요?
네.
오, 시간이 빨리 가네요.
네.
그래요, 진짜.
한 2개월 된 것 같습니다.
예.
벌써.
아, 혹시 오늘 눈 오는 거 보셨어요?
아, 눈을 못 봤다니까.
눈 못
아,
언제 왔대,
보셨구나.
네.
눈이?
예.
아니,
그래서 새벽에 오늘, 네, 새벽에
새벽에
그러게.
새벽에.
근데 날씨가 너무 추운데
아침에, 네.
네.
그래도 이제 저희들이 그 차에다 의상을 몇 벌씩 가지고 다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오다 보니까 이렇게 빨간 단풍들이 많이 떨어졌더라고.
예. 네. 단풍 예쁘죠?
빨간 단풍,
네.
네.
노란 단풍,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빨간 단풍처럼 한번
예.
빨갛게.
입어보자. <laughs>
너무너무 잘 어울리십니다. 예. 우리 국민 가수, 네. 라고 해드리면 너무 좋아하시죠?
아, 너무 좋다.
<laughs> 우리 견우님이 너무 좋아.
인고 부부 가수.
네.
인고 부부 가수.
인고 부부 가수.
네.
네.
그거는 조금 그런데.
그건 아니.
아,
<laughs>
<laughs>
제가 제일 부러운 인고 부부 가수네요.
네. 부부지. 네.
네.
<laughs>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네.
인꼬래, 인꼬, 인꼬. 아,
네.
지금 그 부부들이 이게 우리 저 복지TV를 많이 보잖아요.
이거 참.
많이
네, 네.
그러니까 이거 보시고 너무 저희들 못지않게 더 인고 부부들이 많으실 건데 우리 복지TV를 많이 사랑해 주신 분들 모두가 인고 부부인 것 같아요.
보시죠? 예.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 대표적으로 우리 견우와 직녀를 모셨는데요.
<laughs>
오늘 첫 곡으로 예.
자, 오늘은 이제 저희들이 뭐 연락선 창강나루 아가씨 있습니다만은 연락선을 먼저 보내드리고,
네. 연락선.
네.
네, 창강나루 아가씨를 또 나중에 한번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댁에서 박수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네.
갈매기도 목매여 부산항 부둣가에 내 님실에 연락선이 무정하게 떠나는구나. 해운대 맺은 사랑 파도 속에 숨기고 기약 없이 떠나간 야속한 사람아, 가는 연락선 우는 배편에 웃으면서 돌아와줘요.
갈매기도 목매여 우는 부산항 부두가에 내 님실 연락선이 무정하게 떠나는구나. 해운대 맺은 사랑 파도 속에 숨기고 기약 없이 떠나가는 야속한 사람아, 가는 연락선 우는 배편에 웃으면서 돌아와줘요. 해운대 맺은 사랑 파도 속에 숨기고 기약 없이 떠나가는 야속한 사람아, 가는 연락선 우는 배편에 웃으면서 돌아와줘요. 웃으면서 돌아와줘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까도 잠시 얘기했는데 날씨가 갑자기 많이 추워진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뭐 10도, 20도 이렇다 그러고 첫눈도 왔다고 그럽니다.
네. <laughs>
그래서 이제 뭐 눈이 오면 즐겁고 좋습니다만 그래도 어르신들이나 또 이런 분들은 또 사각지대에 계신 분들은 좀 괴로운 게 또 눈이거든요. 추위도 그렇고.
네.
그래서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또 몸가짐도 좀 이렇게 많이, 예, 아프면 안 좋잖아요. 네, 특히 겨울에 많이 어르신들 아프고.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아까 이제 우리 사회자님들께서 하시는 말씀도 들었는데 저희가 지금 양천구에 살고 있는데 복지TV 채널이 지금 255번이에요.
우리도 그렇잖아, 벌써.
그래서 너무 멀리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복지TV라는 그 문자 그대로 자체가 복지를 위해서 있는 방송이거든요. 대한민국에 딱 유일하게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복지는 뭐 장애우의 돕기도 있고 뭐 불이웃 돕기도 있고 또 혹은 또 많은 분들 뭐 독거노인 돕기 있고 뭐 이런 분들이 많은 분들이 그 어두운 곳에 계신 분들을 위해서 복지TV가 특히 그 복지를 많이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데 방송 채널이 좀 아까 얘기한 대로 55번 쪽에 오면 어르신들이나 그런 분들이 볼 수 있는 그 가볍게 볼 수 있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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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좋죠. 예.
채널 찾기가 참 힘들어요. 그래서 앞으로 좀 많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견우와 직녀를 사랑해서 너무 고맙고요. 네, 계속해서 두 번째 곡은 창강나루 아가씨 한 곡 더 보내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에헤야리야 창강나루 에헤야리야 아가씨 달빛 같은 하얀 살결 눈부시게 아름다워 총각 마음 설레네. 아가씨야 아침낮에 소식 올까 저녁 무렵 힘이 올까 태우며 기다리는데 노젓는 뱃사공은 이 내 마음 휘저어놓고 아는지 모르는지 내 님만 속에 놓고 왔네. 달빛 같은 하얀 살결 눈부시게 아름다워 총각 마음 설레네. 아가씨야 아침낮에 소식 올까 저녁 무렵 힘이 올까 태우며 기다리는데 노젓는 뱃사공은 이 내 마음 휘저어놓고 아는지 모르는지 내 님만 속에 놓고 왔네. 내 님만 쏙 빼 놓고 왔네.
오, 야.
야.
힘들어.
아, 너무 좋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 오랜만에 네, 2개월 됐잖아요.
네. 그렇죠. 네.
생방에서 또 이렇게 라이브로 노래를 불러보니까 정말
하시니까.
힘이 들어.
네, 아니 힘든 게 아니고 너무 좋아요.
님이 <laughs>
이제 좀 사는 것 같고.
대.
예.
네, 이제 좀 방송 좀 하는 것 같은 네.
이제
네.
그런 의미에서 정말 복지TV 뭐 우리 저 감독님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음.
자주 좀 불러주십시오.
네. 우리 견우와 직녀 덕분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즐거우셨을 거예요.
네. 아.
예, 그렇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이제 보내드려야 되는데 좀 아쉬워요. 끝인사
음.
네, 아까도 잠시 얘기했지만 요즘 날씨가 추워 갑자기 이제 12월 달도 뭐 올해 많이 춥다고 그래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건강 유의하시고요. 또 이제 뭐 with 코로나로 간다고 그러니까 우리 희망 갖고 한번 살아보자고요.
네.
희망으로.
멋있게. 네, 저희들 행사도 많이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야.